새벽 기도회에 나오신 성도님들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5장 10절 11절 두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45페이지입니다. 로마서 5장 10절 11절 말씀, 우리 두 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 11일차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11일차 주제는 하나님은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기를 원하신다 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맺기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하나님과 사람의 화목에 대해서 먼저 말합니다. 이 화목이라는 것은 아담의 원죄로 인해서 사람이 하나님께 이를 수 없는 상태, 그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조건 없는 십자가의 희생으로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앞부분인 로마서 5장 8절, 아주 유명한 이 로마서 5장 8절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는 복음에 대한 설명을 잘 보여줍니다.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화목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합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에서 근거하기에 우리의 공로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사랑으로 인해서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주제는 이 화목이라는 것을 친구됨으로 표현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이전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죄인, 원수의 관계에 있었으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원수의 관계가 친구됨으로 전환되고 바뀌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원수였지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 전적으로 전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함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는 그분과 화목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친구가 되었다는 말은 관계가 새로 세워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예수님과 우리와 친구라는 관계가 성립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관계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11절에서 말을 해줍니다. 11절 말씀 보시면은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11절은 그뿐 아니라 라고 시작합니다. 즉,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화목하게 된 상태, 그러니까 친구라는 관계가 설정된 그것에서 멈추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더 나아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한다고 말합니다. 즐거워하는 것, 이것은 친구됨, 친밀함을 누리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고 친구가 되었고 그 친밀함을 누리는 것, 이것을 방금 제가 설명드린 것을 요한복음에서 한 절로 요약해서 이렇게 잘 표현해 줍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생명을 얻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얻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친구가 된 것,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관계를 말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생명을 얻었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더 풍성히 누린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친구가 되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더욱 친밀하게 누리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을 더 풍성히 생명을 얻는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한 번 구원을 받고 한 번 주어지는 구원의 감격만을 가지고 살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구원받은 신자는 구원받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계속해서 솟아나오게 하는 그 성령의 샘물로 인해서 생명의 풍성함을 날마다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이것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는 것이지요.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은 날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 샘물을 누린다. 그것은 날마다 하나님을 알아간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표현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영생을 누린다는 것, 날마다 더 풍성한 생명 가운데 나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요한복음 17장 3절에서 영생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영원한 생명, 영생에 대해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이라는 것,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누림으로, 하나님과 대화를 함으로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안다고 말을 했을 때 그 사람의 이름을 알고 그 사람의 존재에 대해서 안다고 말을 하는 것과 그 사람과 대화를 해보고 그 사람에 대해서 경험을 하고 아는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우리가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날마다 인격적인 관계를 누림으로 인해서 그분을 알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구원, 곧 생명을 받으려면은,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고 그 생명을 날마다 누리기 위해서는 그 생명 안에서 날마다 즐거움을 누리고 그 생명의 능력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날마다 매일매일 지속해서 오늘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더욱 알아갈 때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즉, 주님과 친밀해지는 것은 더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고, 우리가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날마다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그렇다면 하나님을 날마다 알아가기 위한 방편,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한 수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신학에서는 이것을 소위 은혜의 방편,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한 은혜의 방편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그분을 알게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을 알았다. 예수님은 은혜가 충만한 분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알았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은혜를 충만하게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쉬운 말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변화를 겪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런 표현을 하지요. 은혜 받았다. 야, 오늘 내가 은혜를 받았구나. 저 사람을 보니까 은혜를 경험했구나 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는 것이요, 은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방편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은혜를 받기 위한 수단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은혜의 방편, 그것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 기도, 성례입니다. 개혁신학에서는 우리가 은혜를 받는 보편적인 방편에 대해서 말씀, 기도, 성례 세 가지를 의미합니다. 성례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참여하는 성찬식, 세례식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떡과 떡을 떼므로 그리스도의 잔을 마심으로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우리가 그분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아직 완벽한 천국에 사는 것이 아니지만 이 땅에서 성찬식을 통해서 천상, 하늘에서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이 땅에서 한시적으로 맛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례식에서 거행하는 성찬식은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은혜의 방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목적이 이끄는 삶 주제에서는 일상에서 개인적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두 가지 방편인 말씀, 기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은혜를 받고 친밀함을 누립니다. 더 친밀하고 더 깊은 자리에 나아가기 위해 우리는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함께 예배하는 성도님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과 기도의 방편, 이 방편을 잘 붙잡으시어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라는 이 방편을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이 은혜의 방편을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은혜의 방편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함께 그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기도라는 방편을 통해 은혜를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 내가 기도합니다. 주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은혜를 내게 부어주십시오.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더 깊이, 더 넓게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나를 사랑하시어서 나의 삶을 계획하시며 주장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를 내가 오늘 확신하며 걸어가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기도를 통해 그것을 요청할 때 하나님은 확신을 통해 은혜를 허락하시고 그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성도님들, 내가 살아가야 하는 오늘 삶의 현장을 놓고 기도하시되 오늘 우리가 겪는 삶의 시련과 고난 앞에서 하나님, 은혜만이, 주님과 누리는 이 친밀함만이 나를 견디게 하십니다. 그것이 능력이 됩니다. 고백하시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바로 이 은혜가, 기도를 통해 부어지는 이 성령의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성화를 이루게 하고 천국까지 구원에 이르게 하는 성령님의 견인 사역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이 은혜가 우리 안에 머물도록, 이 은혜가 날마다 내 안에 지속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승부는 바로 이 은혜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주님과 친밀하게 삶을 살아가느냐를 통해서 삶의 승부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지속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이 능력을 붙잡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대한 열정 또한 불태우시기 바랍니다. 열정을 잃어버리신 분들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부터 일상에서 말씀을 적은 양이라도 묵상을 잘 못하신 분들은 묵상을 시작해 보시고요. 스마트폰을 잘 활용해서 인터넷 설교를 계속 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려움과 고난이 있으신 분들은 이 말씀의 끈을, 주님과의 친밀함을 놓을 때 다른 생각이 우리에게 들어오게 됩니다. 주님과의 친밀한 연합을 그것이 방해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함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지속적으로 내가 말씀의 끈을 놓지 않으리라. 그 일들을 통해서 주님을 친밀히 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함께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